이번 주말은 Father's Day입니다. 한인들도 Father's Day를 기념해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Father's Day를 맞아 한인 아버지들이 자녀들에게 바라는 점을 김경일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유월 삼일 일요일은 파더스 데이입니다. 한인들이 생각하는 아버지란 부인 입장에선 든든한 사람, 자녀들 입장에선 용돈 주는 자상한 아버지 등 각자 다양한 이미지를 갖고 있지만 감사하는 마음은 같습니다. 한인들은 주말 파더스 데이 가족 계획으로 백 달러에서 삼백 달러 지출을 계획했습니다.
요거 사줬어.
저 벌써 내가 저기 어, 샤스 하나 사드리고 또 음식은
선물. 예, 예. 비용은 뭐 한 백 불 정도 돼요.
이백 불 정도로 돼요.
이백, 예, 예.
예.
<laughs>
다 모이게 하는 게 선물이고 돈 cash로 드리는 거죠. 용돈. 네, 한 삼백 불 정도?
좀 좋은 레스토랑에 가가지고 맛있게 즐겁게 가족끼리. 금액은 글쎄 한 이백 불 정도 될 거예요.
소비협회는 지난달 전국 칠천이백 명의 소비자들을 대상으로 한 파더스 데이 지출 계획 설문조사 결과에서 파더스 데이 주말 일 인당 평균 백이십오 달러 구십이 센트 지출 계획을 밝혀 총 소비 규모는 백사십삼억 달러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설문조사 결과 사상 최대 규모의 소비 지출이라고 밝혔습니다. 한인 업체들도 남성용품을 세일해 소비자들의 관심이 늘고 있고 건강 관련 상품이 인기를 끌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효도 선물로 이제 발 마사지기 제품들하고요. 그다음에 또 면도기라든가 남성 의류, 여름 상품 남성 의류 같은 거 많이들 찾고 계십니다.
그냥 한 팩씩 들고 다니면서 편히 마실 수 있는 거, 그 제품들이 많이 나가고 있고요. 특히 이번에는 자제분들이 아버지 그 직장으로 직접 우리가 우편 배달할 수 있는 그런 게 서프라이즈 행사로 많이 또 요즘 유행하고 있는 것 같아요.
한인 아버지들은 파더스 데이 가족과 함께하는 시간이 좋고 선물도 좋지만 가족들에게 가장 바라는 점은 가장으로서 부인과 자녀를 위해 노력하지만 이를 잘 몰라주는 것 같아 아쉬울 때가 많다며 서로를 더 이해해주는 파더스 데이를 기대했습니다.
가정을 위해서는 얼마나 참았어야 하는지, 그리고 그것 자체가 얼마나 힘든 건지를 자기네들 가족의, 가족 속에서 내 아들이나 내 딸이, 내 아들은 본인이, 내 딸은 자기 남편이 가족을 유지하기 위해서 얼마나 숨어서 고생하는지 알아주었으면 좋겠어요.
LA18 Prime News 김경일입니다.